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단백질은 우리 신체의 근육, 세포 조직을 구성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콩, 견과류 등 식물성 단백질은 섬유질과 함께 제공됩니다. 육류와 유제품은 고품질의 완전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바쁜 현대인들은 단백질 보충제를 사용하여 요구량을 쉽게 충족할 수 있습니다. 오트밀이나 스무디에 아몬드 버터를 추가해 보세요. 쿠스쿠스와 견과리콩 샐러드를 만들어 보세요. 견과류나 요거트를 간식으로 선택하세요. 구운 닭가슴살이나 생선을 선택해 보세요. 두부와 채소를 볶아 식물성 단백질을 더하세요. 녹색 스무디에 시금치와 치아씨드를 넣어보세요. 균형 잡힌 식사는 단백질 소화를 돕습니다. 하루 단백질 권장량은 개인마다 다릅니다. 단백질과 다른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운동 후 근육 회복을 위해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식사를 거르면 단백질 섭취도 놓치게 됩니다. 다양한 생물에서 발견되는 단백질의 종류는 수천 가지에 달합니다. 단백질은 에너지를 공급하고 신체 기능을 유지합니다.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